정말 어마어마한데요. 미스터 트롯 장민호 씨 만나볼 텐데 그에 앞서서 영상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예, 장민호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올라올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예, 실시간 채팅창에서도 축하드린다고 예, 메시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 CF스타상 신인부문 장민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간단한 기념 촬영 후에 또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예, 마이크 건네주시고요. 그 소감 들어보기 전에 질문이 하나 있어가지고, 예, 그 엄마들의 꽃사슴이라는 별명이지 않습니까?
네, 갑자기요? 예. 예, 예, 예.
어떻게 붙게 된 겁니까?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아,
아니, 딱 보면
그러니까 아니 목소리가 약간 어색하신데 꽃사슴이라고 하니까 예.
실물 보니까 저는 딱
네.
네.
알겠는데, 예, 질문 드렸으니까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라디오스타를 통해서 캐릭터가 잘 살았던 것 같아요. 또 그 모습을 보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팬분들이 보내주시는 그 선물들 중에 대부분이 사슴 관련된 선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도 꽃사슴으로서 열심히 <laughs> 잘해야죠. 네.
예, 그러면 지금 한 2만 명 이상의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이 중계를 보시면서 축하한다고 메시지 올려주고 계신데요. 우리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지금은 이제 알고 계신데 원래 가수하기 전에 저는 광고 모델로 먼저 시작을 했어요. 아이돌을 시작하면서 광고가 점점 점점 줄어들었는데요. <laughs> 시간이 20년이 지나서 광고를 다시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탁월한 선택을 하신 일동 후디스 관계자 여러분들 <laughs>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모델로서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활동하겠고 또 아마 저희 가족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거고요. 우리 미스터 트롯 멤버들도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2만여 분이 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하여튼 앞으로 최선을 다하는 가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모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특별상 CF 신인 세 분의 시상을 마쳤습니다. 나태주, 영탁, 장민호 씨 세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상해주신 정미경 전무님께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